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너무 잘 아셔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다 위로부터 하늘 아버지께서 주신 그 은혜와 은사의 선물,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 시간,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백삼십오 장 찬양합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깊은 말일세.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변함없는 주 예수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로 십구 절, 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이십일 장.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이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얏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윳다와 그 목초지와 벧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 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아멘.
말씀 묵상 시간에 스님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잘생긴 외모, 시원하게 강의하는 언변, 그리고 젊은이와 소통이 되는 문화의식, 또 그가 썼던 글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혜민이라는 스님인데요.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이라는 책을 써서 유명해졌던 그는 무소유를 주장하며 살았지만 실제로 십억이 넘는 남산 보이는 아파트에 수백만 원짜리 헤드폰을 쓰며 고급 외구, 외급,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무소유가 아닌 풀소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남에게는 무소유가 불편이 아니라 삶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쳤지만 스스로에게는 한량없이 관대하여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티비 카메라가 멈출 때마다 비로소 보이는 그의 욕심과 그의 편안함은 불교 신자들에게조차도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은 레위 사람들의 성읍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레위 사람들은 여동생 디나가 예전에 요셉의 형 그리고 야곱의 아들이었던 레위가 여동생 디나가 하몰의 아들에게 강간당하자 그 형 시므온과 함께 계략을 꾸려 세겜 부족을 몰살, 몰살시켰습니다. 이 일 때문에 레위의 후손들은 폭력의 도구다 라고 불렸고요. 그래서 야곱이 그들의 미래를 예언할 때 창세기 사십구 장 말씀에 보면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라고 말하며 칠 장 마지막 절에 보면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 흩으리로다. 그들을 찢어 여기저기 흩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며 폭력의 도구로 쓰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폭력의 도구였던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뜻대로 연합한 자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만 사는 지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원래 저주받았지만 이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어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배하는 자의 삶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소유해야 되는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레위인에게 분배된 땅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바라볼 것, 우리가 기뻐할 것, 우리가 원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본문은 레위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 곧 장로들 앞에서 자신들이 거주할 땅을 달라고 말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일 절에 보면 레위 사람은 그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그리고 열두 지파의 장로들이 모인 곳에서 그들에게 목초지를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일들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일어난 것이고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그들에게 거주할 땅을 주신다고 했으니 당연히 땅의 분배를 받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그 땅을 분배해 주지 않고 각각 열두 지파가 가지고 있었던 기업들 중에 성읍들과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로는 안식이라는 장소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 하나님께서 내려오시는 곳으로 해갖고, 그래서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실로가 오기까지, 하나님의 임재가 오기까지 모든 백성들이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가장 큰 능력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를 달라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은혜의 장소를 달라고, 곧 실로 앞에서 안식의 장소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레위의 아들의 지파들대로 각 지파가 있는 곳에 분배를 해줍니다. 저주의 사람이었던, 그래서 흩어져 뿌려져 초라하게 살아야 됐던 레위 사람들에게 주로 목초지에 살게 하며, 그러나 그 목초지를 예배의 장소로 바꾸게 하셔서 모든 민족의 중심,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는 새로운 표징으로 저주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폭력의 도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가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목초지란 좋은 땅은 아닙니다. 성읍 주변의 열린 공간으로 가축들을 방목할 수 있는 꼴과 물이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보호해줄 성이나 군사들과는 거리가 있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이면 살아갈 수 없는 공간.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들과 연합하기 위하여 그들의 폭력적인 성향을 아셨습니다. 함께 모여 세상과 연합하여 악을 행하지 않도록 광야와 같은 목초지에 거하게 하셨으며 그곳에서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만 바라는 레위인들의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 저주받아 흩어진 그런 존재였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 폭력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여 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거하시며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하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의지와 결단으로 우리가 새롭게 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선물로 주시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것도 거룩의 모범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거룩 속에 우리를 거하게 하시는 선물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폭력의 도구였던 레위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곧 하나님의 선물로 바뀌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를 변화시키신 하나님 옆에 거할 수 있도록 믿음의 처소를 마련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마련할 믿음의 처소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움을 찬양합시다. 저주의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일상이 되게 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목초지, 하나님이 거하게 하시는 그 목초지에 거하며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없이는 잠시도 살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은혜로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전쟁에 나가지 않았던 레위 사람들. 물론 제사장들은 그 선두에 서기도 했지만 대부분 후방에 있었던 레위 사람들. 그들에게 어떤 전리품도 주지 않는 것이 당시의 법칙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합니다. 목초지라고 번역되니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라고 생각하지만 성읍 주변의 개활지, 곧 방치된 땅이었습니다. 레위 지파에게 그 주변 목초지를 제공해 줬는데 이는 빈들 혹은 광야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좋은 땅은 아니었습니다. 그 나쁜 땅을 하나님께서는 좋은 땅으로 만들라고 레위 사람들에게 주셨고, 목초지 좋은 땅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거주하는 레위 사람들은 참 많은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제사장 아론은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살인자의 도피성은 제사장들이 사는 곳인데 그것에 들어온 살인자들을 끊임없이 돌봐야 하는 성을 받았습니다. 불의로 사람을 죽이고 도망친 사람이 재산을 챙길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도피성으로 도망쳐왔기 때문에 도피성에 살던 주민들은 도망자들을 먹이고 입히고 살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도피성을 받은 것은 의무와 책임만 받은 것이지 기쁨의 일은 혹은 상속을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레위 사람들은 그 책임을 주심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 의무를 받으며 계속해서 하나님과 연합하고 예배하기를, 곧 도피성에 도망친 사람들을 돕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도피성을 받은 레위의 자손들, 아론의 자손들, 그들은 전쟁 중에 가장 앞서 나갈 때가 많았습니다. 그들이 주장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 언약궤를 메고 요단을 건널 때 물이 갈라졌으며 언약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돌 때 성이 무너졌다. 자신들이 무엇인가를 했다라고 하며 좋은 땅, 좋은 곳을 배정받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피성, 일평생 일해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그 도피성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은혜와 은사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대로 사용해야만 합니다. 욥의 고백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신 자도 하나님, 거두신 자도 하나님. 그래서 물질의 목적은 잘 먹고 잘 사는 걸 넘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며 물질로 인하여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분의 뜻대로 사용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고 말합니다. 내가 많은 것을 가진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잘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그 뜻대로 사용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지혜, 우리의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나의 마음대로, 나의 욕심대로 혹은 감추어 두고 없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원합니다. 주실 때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이유가 있었음을 기억합시다. 우리 모두에게 아론의 자손의 살인의 도피성처럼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요, 하늘 아버지로부터 내려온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온갖 은사와 온갖 선물 잘 사용합시다. 남들이 밉거나 시기거나 숨겨두지 마시고, 혹은 스스로를 부정하며 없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우리 속에 있는 은사와 선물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대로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혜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함께 찬양합니다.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땅에 내 삶이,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 나는 주님께 속한 자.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레위 지파에게 분배된 땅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반드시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고 예배하며 하나님과 연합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지혜로운 삶 될 수 있도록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한국에 있는 부모님들 또 자녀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함께 예수님 바라보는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젠 다 같이 새롭게 시작되는 일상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